KCN 금강방송은 19일 국가식품클러스터의 정주 여건 개선이 필요하다는 내용의 기사를 전해드렸습니다. 이에 익산시가 오늘 국식클 통근버스 운행에 나섰는데요. 이에 따라 국식클 근로자들의 출퇴근이 수월해지고 입주기업들의 근로자 채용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김은서 기자입니다.
지난 19일 KCN 금강방송에서 보도된 국가식품클러스터의 정주 여건 개선 관련 내용. 기사가 보도된 이후 익산시가 5일 국식클 통근버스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
국가식품클러스터의 근로자들이 출퇴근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애로사항이 많이 접수가 되어서
통근버스는 출근 시간대인 오전 7시부터 7시 30분, 7시 50분, 8시 등 4차례 원광대병원 건너편에서 출발합니다. 퇴근 시간대에는 17시 10분, 17시 30분, 18시, 18시 10분 등 4차례 국식클 산단에서 출발합니다. 국식클 산단의 면적이 약 70만 평에 이르는 만큼 통근버스는 CNC 커피, 프롬바이오, 용궁식품 등 산단 내 8곳에서 정차합니다. 출퇴근이 어려웠던 국식클 근로자들은 통근버스 운행으로 출퇴근이 한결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.
집이 멀어가지고 회사에 출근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 많았는데 제가 아직 차 운전이 미숙하기도 해가지고 했는데 통근버스가 있어가지고 쉽게 다닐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또한 지금까지 국식클 입주 기업들은 출퇴근에 불편함이 있어 차를 소지한 근로자 위주로 채용했지만 앞으로는 자차가 없는 근로자 채용도 가능해졌습니다.
승용차가 소유한 사람만 이제 recruiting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출퇴근 버스가 개통됨에 따라 기업이 이제 인력 수급할 때 미리 홍보를 해서 자가 승용이 없더라도.
시가 통근버스 수요자를 조사한 결과 130여 명의 근로자가 통근버스 운영을 희망했습니다. 시는 한 달 동안 버스 운행 현황을 살피고 버스 운행 시스템을 보완해 많은 근로자가 통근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.
상반기만 운영을 해보고 운영상의 어떤 불편사항이라든가 그런 걸 보완해가지고 하반기에도 계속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.
통근버스 운행으로 국식클 산단 근로자 채용이 더 원활해질지 기대됩니다. KCN 김은서입니다.